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악인의 죽음을 바라지 않는다. 악인이 자기 길을 버리고 돌아서서 살기를 바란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올리브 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가시니 그 온 백성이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앉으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때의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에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고소하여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줄곧 물어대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러고 나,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무엇인가 쓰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자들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떠나갔다. 마침내 예수님만 남으시고 여자는 가운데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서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오늘 일독서 말씀 굉장히 깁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일독서에서 좀 기억해 봐야 될 게 뭐냐, 무엇이냐면, 수산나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예, 그 두 원로가 쳐놓은 올가미를 선택하겠다고 그렇게 말하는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 죄를 선택하지 않게 되면 또 하느님 앞에서 하느님께서 어, 원하시는 길을 선택하려고 노력하게 되면 분명히 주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고 또 우리들의 그 선택이 은총과 선으로 반드시 끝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삶에 개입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개입하게 되죠? 다니엘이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어, 이 사건에 개입하게 돼서 결국에는 그 두 원로들의 악행이 드러나게 되고 하느님을 향한 수산나의 결백과 그 믿음이 그대로 드러나게 되죠. 그러니 어, 우리가 일독서를 좀 바라보면서 묵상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느님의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어, 무의미하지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죠. 많은 경우 이 하느님의 방법을 잘 선택하지 않습니다. 편한 방법, 쉬운 방법, 또 내가 어, 덜 욕먹는 방법. 그래도 우리 신앙인은 주님께서 모든 것을 지켜보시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어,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을 절대 잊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걸 좀 일독서 읽으시면서 여러분들 묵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복음은요, 오늘 보면은 어, 저기 뭡니까? 눈이 안 좋아서 제가 예, 삼 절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지라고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이스라엘의 율법에 의하면 그 간음을 간음죄를 저지르게 되면 여자만 도, 어, 처형하라고 써있지 않습니다. 간음한 남자도 같이 처형하는 게 이 율법에 나온 내용이에요. 그럼 간음하던 현장에서 붙잡혔으면 간음하던 현장에는 일 번 여자만 있었다. 이 번 남자와 여자가 같이 있었다. 몇 번입니까? 예. 그러면은 이 사람들은 의도적으로 남자는 데리고 오지 않은 겁니다. 약자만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올가맬 방법으로 어, 이렇게 어떻게 하시겠냐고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몇 절이에요? 여기? 십 절 예수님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마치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이 죄를 짓게 되었을 때 너 어디에 있느냐라는 질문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의 그 대상자들인 이 의도적으로 남자를 데리고 오지 않고 약자인 여자만 데리고 와서 예수님 앞에서 어, 시험하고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했던 그 바리사이들과 유다인들이 어떻게 됐느냐, 어떻게 됐죠? 아담과 똑같이 예수님 앞에서, 그러니까 하느님 앞에서 사라져버리는 것, 숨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묵상할 수 있는데요. 예, 정말 하나님 앞에서 숨는 사람, 진짜 죄인은 누구냐? 남을 비난하고 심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그 말씀으로 이웃들을 단죄하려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죄인이라는 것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험담, 비난, 심판, 특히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내가 이웃들을 그렇게 대하는 거, 그것은 결국에 아담이 하나님 앞에서 숨은 것처럼 예수님 앞에서 사라져버리는 선택을 하는 진짜 죄인의 모습이다. 물론 간음도 큰 죄죠. 큰 죄지만 오늘 어, 복음은 누가 정말 죄인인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간음죄를 저질렀지만 그래도 끝까지 예수님 앞에 머물러 있는 간음한 여인과 그 여자를 이용해서 고발하고 단죄하고 이웃을 깎아내리고, 특히 예수님이요, 예, 어, 넘겨드리려고 했던 그 마음을 갖고 있던 이들이 예수님 앞에서 사라져버렸죠. 그 사라진 이들과 누가 더 진짜 죄인인가. 예, 이런 관점으로 오늘 복음 말씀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느님께 죄를 짓지 않는 삶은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선으로 인도한다. 오늘 복음이요. 아니 일독서 복음은 예, 누가 정말 죄인인가 한번 잘 묵상하면서 내가 생명을 얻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선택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